안녕하십니까. 닥터 바보 인사드립니다. 1월 27일 2021년도 자, 프놈펜에서 매일 부흥하십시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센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센 기도로 오늘 승리하고 오늘 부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4장 23절부터 쭉 읽어나갑니다. 오늘은 주제가 센 기도예요. 센 기도. 약한 기도가 아니라 센 기도. 와, 이 사도들이요, 우리에게 2000년 전에 기도란 무엇인가 물으신다면 이런 것이라고 말하겠어요 하시는 겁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읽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이제 막 난리 납니다. <laughs> 잡혀갔다는 소리를 듣고 얼마나 걱정했겠어요. 그렇게 잡혀가서 50일 전에 누가 죽었어요? 예수님이 죽었죠. 십자가에 못 박혔잖아요. 그러니까 뭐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근데 딱 돌아와서 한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야? 우리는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함으로, 야, 그 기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다 얘기했더니 꼼짝 못하더라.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그랬다, 우리가 그랬잖아. 이제 베드로가 또 막, 아, 내가 그랬잖아. 아니, 우리가 니네 말을 들으냐 하나님 말을 들을까. 그랬더니 막 두렵고 떨렸던 이 사람들이 막 이제는 어떻게 했어요? 막 소리를 지르고 막 큰 소리를 내서 이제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이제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한 마음으로, one accord. 한 마음으로 뭐야? 한 마음은 마치 쫙 파도가 그냥 밀려오는 것 같이 그냥 한 마음이 돼서 막 큰 소리로 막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를 시작했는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주로 막 큰 소리 하는 기도 좀 거부하는 또 교회 교단도 있고, 뭐 아유 우리 하나님이 뭐 시끄럽게 뭐 꼭 해를 기도를 해야 되냐. 저는 분명히 얘기했죠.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기 때문에 막 소리 지르고 아각 안 돼도 된다고. 그 얘기가 또 틀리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조용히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죠. 언제나 우리는 이것도 저것도 둘 다 한꺼번에 해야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 제가 지금 그냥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사도들은 2000년 전에 막 큰 소리를 지르면서 막 통성으로 막 기도를 막, 왜냐하면 이 큰 소리를 지를 때 뭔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심리적으로 뭔가 breakthrough, 네, 막 뚫고 나가는 이런 힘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풋볼 게임 할 때 우리 홈팀이 오면은 막 야 이겨라 소리 지르잖아요. 그래야 막 힘을 얻고, 그죠? 막 그게 막 몸에 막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심리학적으로 막 소리를 지르면. 그 산에 올라가서 조용히 야호 안 하잖아요. 야호 하잖아. 왜? 뭐가 뻥 뚫리고, 그죠? 심리학적으로 육적으로 뻥 뚫리고. 근데 그것이 영적으로도 똑같은 거예요. 영적으로도 막 소리 지르고 할 때 우리가 주여 삼창 주야, 예? 주야 하잖아요. 그 이제 우습다고 그러고 아 우리는 그렇게 안 해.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할 때 무슨 breakthrough. 그러니까 부흥이 일어나고 막 하면 사람들이 막 흥분하고 막 소리 지르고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역을 또 깔볼 필요도 없고 사역 안 한다고 그럴 필요도 없고, 아 하나님이 필요할 때 이러한 것을 또 이용하시는구나. 그래서 지금 막 이 사람들이 막 loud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앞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러면서 팍 하는데 그 소리 지르는 거, 소리 지르는 거. 이제 시편 18편을 한번 볼게요. 시편 18편. 시편 18편에 보면 18편 6절 읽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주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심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네. 지금 시편 이 author가 뭐라고 했죠? 내가 그냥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려워가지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소리 질러. 소리 질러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야 breakthrough가 있다는 거죠. 그냥 뭐 조용조용히. 제가 그러잖아요. 소리 지르면 뭐 하나님이 귀가 먹었어 왜 소리 질러 하던 제 영적 리더가 한 번은 자기 딸애가 요만했을 때 까불고 집에서 놀다가 뚝 해서 다 팔이 부러졌는데, 아이고 의사 선생님이 아이고 그 조인트가 이상한 데 부러져가지고 얘가 이제 평신 불구가 돼서 이 한쪽 손은 안 자랄 수도 있습니다. 한 손은 어른이 되고 한 손은 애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불구자죠. 와, 내가 그 너무 놀라가지고 그 병원에 심방하러 갔는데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된다고 가르치던 그 전도사님이요. 갑자기 그 병원에 그 미국은 병원에 기도하는 그 예배처가 있어요. 채플이라고 그러죠. 채플, 그 병원에 있는 채플을 지나는데 갑자기 그냥 그 전도사님이요 막 주야 주야 내 딸 불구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laughs> 신학과 신앙은 다르구나. 자기는 뭐 맨날 우리한테는 소리 지를 필요 없어, 하나님은 다 들어 그러던 분이 갑자기 자기 딸 평신 불구자 된다니까 막 그냥 소리 지르고 난리를 그거예요. 맞고 틀리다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뭐 그 사람이 나쁜 선생이었어 그게 아니라 여러분, 진짜로 해결 못하는 문제, 소리 지르시란 말이에요. 괜찮단 말이에요. 예? 허락됐단 말이에요. 사도들도 그렇게 했고 2000년 동안 그렇게 했고, 그러면 영적으로 breakthrough가 있어서 하나님, 하나님 은혜 속에 들으신다고 그러잖아요. 들으신다고. <laughs> 아멘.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가면 사도행전 4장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4장 23절 가겠습니다. 여기 보면 계속해서 읽습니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시되 대주재여 그러면서 대주재, Lord you are God, 대주재여. 이건 무슨 얘기예요? 그들은 그들의 문제를 가지고 문제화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들은 그들의 문제를 그냥 그 모양 그 모습대로 하나님 앞에 여쭈었어요. 제가 정말 많은 곳을 다니고 많은 사람 기도 소리를 들어보면 그 기도 내용이 그들의 신앙 수준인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여러분 기도 내용이 여러분 신앙 수준인데 기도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면 아, 이게 지금 하나님 앞에 와서 자기 문제에 대한 문제화하고 불평하고 뭐 하나님 제가 어떻게 주님을 이렇게 살고 뭐 십일조도 하고 주일도 맨날 지켰는데 왜 우리 새끼들은 이렇고 뭐 어쩌고 저쩌고 왜 우리 남편은 힘들고 남편은 바람피고 나는 건강이 이 모양 이 꼴이고, 가만히 들어보면 이게 기도인지 불평인지 이게 지금 대화인지 <laughs> 뭐 혼자서 그냥 모놀로그를 하는 건지, 어떨 땐 그냥 우리가 독백을 해. 하나님 앞에서 독백을 해. 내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문제화하고 그 문제화된 것을 가지고 내가 슬퍼하고 슬퍼하면서 독백하고 아휴 한숨 쉬고 아이고 내가 뭐 아이고. 야, 여러분 그런 사람이랑 대화해 보셨어요? 짜증나지 않아요? 아, 지금 같이 앉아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앉아가지고 아이고 그리고 자기 혼자 독백하고 혼자 한탄하고, 예. 문제가 해결 안 되잖아요. 문제가 해결 안 돼요. 왜? 여기는 뭐라 그랬어요? 그들이 소리 높여 어떻게 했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시되 대주재여, Lord my God. 하나님에게 자기의 문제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고 문제를 큰 소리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예. 이게 바로 다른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문제를요, 문제화하지 마세요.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놓으세요. 뭐가 문제인데? 예? Pray to the Lord.
산아, 뭐라 했어요? 내 앞에 있는 산, 그 산이 어떻게 움직여요? 산에게 움직이라고 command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 문제는 하나님이 하시죠. 그죠? 제가 지금 444 하고 있잖아요. 그죠? 444. 40일 동안 40만 불 for Cambodia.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건 제 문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문제인데. 그죠? 할렐루야. 그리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리고 그들이 와우, 하나님의 말씀 읽어드릴게요. 지금부터 제가 읽는 거는요, 24절 중반부터 25절 쭉 넘어가는 건 이게 바로 시편 2편 1절 2절 다윗 왕의 기도입니다. 다윗 왕. 보세요. 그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지르되 대주재여 하나님 앞에 딱 어드레스를 하고 하나님의 attention을 딱 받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니요 또 우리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신다 하신 이로소이다 라고 하면서 시편 2장 1절 2절 말씀을 읽는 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편 2장 1절. 뭐 너무 놀랄 거예요. 시편 2장 1절부터 2절 말씀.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이건 뭐 그대로 그냥 verbatim 하나님 말씀, 구약의 시편을 그대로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시편은 뭐예요? 시로 기도문 쓴 걸 찬양하는 거죠. 시편은요, 시로 기도문 쓴 걸 찬양하는 게 시편이에요. 그러니까 시인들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시를 쓰세요. 아, 저는요, 시 잘 몰라요. 시 싫어하고요. 시집도 안 읽어요. 그런 무식한 소리 하지 말란 말이에요. 예. 아, 왜 시를 싫어해요? 왜 시? 아니, 지금 시편이 다 시인데. <laughs> 성경에 거의 뭐 한 60% 이상이 시인데. 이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예수의 삶에 대해서 읽다가 예수가 어렸을 때 하나님의 favor of God, 하나님의 은총과 사람 등의 은총을 받고 자라느니라 라는 말씀을 딱 깨닫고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 계속하는 거예요. Favor of God and favor of man. 저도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사람들의 은총을 받고 오, favor of God, favor of man이 저의 40년 크리스천 라이프에 굉장히 많이 임했어요. 그냥 사람들이 저를 보면 좋아해요. 그리고 막 정말 도와주시고 막 기도해 주시고, 제가 이번에도 와, 캄보디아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그 LAX를 떠나서 갑니다 그랬더니 막 엄청난 사람들이 기도해 주고 막 250명, 230명인가가 막 기도한다고 막 보내고 막, 야, 이게 무슨 내가 뭘 그렇게 잘했다고 뭐 그분들한테 내가 뭐 월남국수 사준 적도 없고 그냥 뭐 맨날 기도 제목만 <laughs> 보내는 사람들인데, 그게 뭐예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할 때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자꾸 아, 나는 안 돼, 우리 가정은 안 돼, 우리 새끼들은 안 돼, 뭐 어쩌고 저쩌고. 예. 눈에 안 보이고 손에 안 잡혀도요. 아휴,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애새끼 두 낳아놓고는 뭐야, 내가 큰 민족이야. 무슨 민족이야. 무슨 민족이었냐고요. 그거를 믿었다면 믿었다니까요. 예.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의로움으로 인정을 받은 거예요. 예. 여러분 힘드세요? 어려운 일 있으세요? 애새끼들 말 안 들으세요? 아, 저는 그걸 바라보지 않아요. 미래에 정말 하나님이 내가 죽은 다음에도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다 죽은 다음에 내가 못 보고도 죽을 수 있어요. 아브라함처럼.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세요. 예. 그래서 분명히 이루십니다. 저는 그걸 믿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또 느헤미야 기도는요. 와, 느헤미야는 또 진짜 신기한 거죠. 내가 느헤미야 그 주석을 쓰다가 와, 이분은 다 거기 있어요. Remember me with favor. 하나님, 당신의 은총으로 저를 봐주세요라는 기도가 있어요. 거기 뭐라고 쓰냐면, 제가 하나님, 제가 이런 일을 안 해도 되는데 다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지 않았습니까? I did all this for your 백성. 이 모든 것을 당신 백성을 위해 했는데, 아, 그러면 당신은 나에게 은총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 진짜 순수해요. 이렇게 했으니까 주님, 아, 저도 좀 주세요. 저도 은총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는 와, favor of God, FOM이라고 그래요. FOM, fog, prayer. 그래서 FOM은 뭐예요? favor of man, fog는 favor of God. FOM, fog prayer를 열심히 했어요. 그래가지고 주님, 아, 이거 뭐 격리 14일 하고 뭐 돈 들고 시간 들고 뭐 다들 안 들어올라는데 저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주님. 복음을 구원 사역에 우리가 쓰임 받기 위해서 아, 주님, I pray for favor of God to manifest upon my life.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유 뭐 내 생각으로 아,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자꾸 심리학적으로 무슨 뭐 positive thinking 이게 아닙니다. Positive thinking 하지 마시고요. 긍정적인 삶, 긍정적인 뭐 생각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했어요. 내 안에 있는 자가 뭐야? 내가 I can do all things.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말씀을 선포하라니까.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라니까. 네, 그것이 뭐 심리학적으로도 물론 뭐 positive thinking 되죠. 맨날 죽어라 죽어, 난 안 돼, 난 안 돼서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맨날 자기가 고백하니까 그걸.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심리학적으로 하지 말고 성경적으로 영적으로 하란 말이에요. 영적으로 뭐예요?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세요. 말씀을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당신이 쓴 글인데, 당신이 약속하셨는데, 그렇잖아요. 약속했잖아요, 주님. 그거 어떻게 안 이루어주시냐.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 오늘 당신의 말씀 가지고 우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하신다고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룹니다. 오늘 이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크라이 아웃 다 갖고 나 문제에 대해서 독백하면서 불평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갖고 와서 소리 지릅니다. 응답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내일 뵙겠습니다.